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이번 시간은 언박싱 시간입니다. 신안다육의 다육들 보셨죠? 와, 밤에 찍어갖고 좀 안 보이실 수 있었어요. 그죠? 그때 좀 해가 지는 한 다 졌나? 져가고 있는 그 중에 찍어가지고 좀 캄캄하게 나왔는데 그 다육이 색상 그대로 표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보셨다면 7시 영상 보셨다면 요것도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돼요. 요게 이제 오늘 소개해드린 신안다육의 다육들인데요. 이렇게 제가 또 캠핑장에 데리고 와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 품종이 고급 품종 제노비아 같은 경우에는 뭐 굉장히 고가의 다육이잖아요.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실 거예요. 지금 많이 착해졌다 하더라도 예전에 가격은 뭐 정말 뭐 어마무시했었죠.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 아시다시피 굉장히 빛감이 예쁜 아이예요. 창도 있었고요. 군생들도 이렇게 있고 사이즈도 거의 10cm 정도 되는 포트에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어떤 걸 가져왔을까요? 근데 이게 제가 지금 모듬 선택 킹 세트라고 해서 16종이거든요. 다 가져왔고, 그렇게 되면 이제 세트 전체 선택 가격 65,000원이고 개별 가격도 이렇게 정해져 있거든요. 또 이제 요거 하나만 하시고 싶으시면 한 세 가지 3만원 이상 하셔야 택배가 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모두 품는 게 훨씬 더 가격적으로 혜택이 좋으니까 그렇게 하시라, 그렇게 추천을 드리는데요. 그래도 나는 요거 하나만 가질 테야, 택배비 내도 괜찮아 그러시면 단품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킹 세트입니다. 모둠으로 가져온 거예요. 자, 먼저 오늘의 주인공이죠. 요거 제노비아가 세상에 단품가격이 7,000원 밖에 안 해요. 대박. 제노비아도 여러분 검색해 보시면 아시다시피 얼굴들이 좀 다른 게 있을 거예요. 이게 제노비아 특징은 이렇게 손톱 길이가 긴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환엽이에요. 지금 요거 화분이 너무 작거든요. 요거 이제 분갈이 해서 잠깐 달궈 잘 뿌리 내려서 가을에 보시거나 이제 그 다음 해 봄에 오시면 완전 넓은 환엽을 가져 있으면서 손톱 길이가 이렇게 길게 되어 있어야 돼. 이게 진짜 오리지널 제노비아거든요. 그런 것도 비교하시면서 하시면서 구매를 하셔야 될 거예요. 요런 필이 나는 것을 보시어요. 가격 어마무시하게 높습니다. 오늘 이렇게 7,000원인데 대박, 모둠을 하시면 4,000원에 들어가실 수 있어요. <laughs> 너무 좋죠? 그 다음에 이거는 블랙킹이에요. 블랙킹. 블랙킹도 저는 이제 자구 하나가 딸려 있는 게 있지만 거의 외두가 많았고, 이렇게 진한 보라색 손톱이 있으면서 길쭉한 이런 수형이 그 손톱이 있는 거예요. 요거는 또 요거 10,000원이에요. 그래서 블랙킹이 요게 10,000원이네요. 제노비아가 더 비싸지 않을까? <laughs> 그런 제 생각이에요. 저는 더 예쁘니까.
그 다음에 이건 스텔라인데 환엽이에요. 환엽 스텔라. 완전 환엽 동글동글하게 되는 거잖아요. 이제 이게 지금 그 롱기시마 얼굴 필이 나요. 살짝 창하고 롱기시마하고 교배를 했나봐요. 근데 이제 손톱이 얘도 길죠. 길면서 빨갛게 진하게 색깔 나오고, 얘도 연등수형처럼 환엽성으로 바뀌는 겁니다. 얘도 고가에 다 여기 10,000원에 판매되는 거예요. 단품 가격은. 근데 이것도 모두 마시면 4,000원대. 그니까 제가 모둠으로 하시라는 거죠. 요거는 아메스트로예요. 색깔은 아직 안 나왔는데 얘도 완전 뭐 크거든요. 10cm가 넘어요. 그런데 이거 5,000원 단품 가격도 굉장히 좋아요. 얘 빨간색으로 아직 지금 여름이라서 안 나왔지만 나오면은 전체적으로 다 빨갛게 내주는 거고, 사이즈도 좋고 묵둥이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5,000원 단품 가격도 좋죠. 그 다음에 요 베르테르가 있었는데 얘가 이제 얼굴 하나가 이렇게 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 가격일걸요. 이거 지금 7,000원인데 이거 지금 사이즈가 좋아요. 이두 군생으로 모두 거의 다 군생이었어요. 이게 백분감 있으면서 그러니까 연한 핑크색으로 색깔 내주죠. 전체적으로 예쁘죠. 요것도 있었어요. 군생으로 7,000원 단품 가격은. 그 다음에 사르먼이 맑은 톤으로 색깔을 내주는 건데요. 요 아이도 사이즈 좋죠. 요 아이도 10cm 나올 것 같아요. 아, 요것도 있었습니다. 5,000원 단품 가격 요거 들어와 있었고, 그 다음에 좀 독특한 품종이 얘가 젤리가 되는 거거든요. 이게 이름이 체리 블러썸인데 7,000원이고, 근데 요게 가운데 부분 젤리가 되는 거였잖아요. 영상으로 여러분 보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젤리가 된 거는 안 가져왔고, 이렇게 지금 이제 키워보려고 얘도 저도 새로운 품종, 저는 처음 접해지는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져왔고 7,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고급종 얘는 젤리 되는 겁니다. 얘는 이제 얘도 처음 보는 거예요. 알리에노르라는 품종이고, 얘가 가격이 5,000원이었고, 손톱 끝이 얘도 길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얘도 붉게 물을 들여주는 것 같아요. 가운데도 이렇게 투명하게 나와 있는데, 얘도 이제 색깔 나오면 이 손톱 길이가 기니까 자구가 참 잘 나오지 않을까. 그 다음에 딥레드 완전 빨갛게 되는 거잖아요. 얘는 5,000원이네요. 5,000원에 들어갔어. 그 판매를 하는 거죠. 단품으로는. 전체는 4,000원대니까. 얘도 빨갛게 진한 핑크색으로 색깔 내주는 건데, 이거보다는 좀 저는 좀 적은 거를 골라왔잖아요. 좀 커요. 다 지금보다 다 아마 영상에 보여드렸던 것은 컸을 거예요. 이거 스와베도 5,000원이거든요. 얘도 이제 키워놓으면은 백분감과 맑은 핑크로 색깔 내는 거잖아요. 꽃이 참 향기가 좋죠. 요 아이도 데리고 왔고 5,000원이고, 그 다음에 연지곤지도 있었어요. 연지곤지도 색깔 나오면 지금은 안 나왔지만 색깔 나오면 이게 제가 묵둥이 하나 데려다 놓은 게 있는데 어디다 놨지?
아, 여기 있네. 은지곤지 북두리. 아직 심지는 않았는데 뽑아놓은 거 뿌리 내려고. 아, 얘도 색깔 많이 안 나왔네. 얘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저게. 얘 이제 색깔 나오면 아이보리 톤으로 나오고 여기 핑크색으로 진하게 나오잖아요. 얘가 얘 연지곤지. <laughs> 얘가 같은 아이예요. 얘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죠, 여러분? 연지곤지 한두에 예전에 이거 한두에 막 엄청 비쌌던 아이. <laughs> 안 그랬던 애가 없죠? 거의 옛날 얘기를 자꾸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소인재 금인데 이렇게 풍성한 아이. 얘도 이제 화분 크죠? 딱 맞게 심어서 관리해야 돼요. 얘는 5,000원이고 저는 이제 전체로 가져왔기 때문에 4,000원대 들어왔죠. 얘는 아마빌레. 나중에 맑은 핑크로 색깔이 나오는 거예요. 예, 아마빌레도 얘도 단품 가격 5,000원인가 그랬어요. 그 다음에 레드콘도 군색으로 있었는데요. 저는 이제 좀 더 아다마 사이즈. 이제 이대로 달궈보려고, 크게 안 키워보려고. <laughs> 그래서 얘를 데려왔는데 얘도 5,000원. 단품 가격은 다 5,000원, 거의 5,000원 그런 것 같아요. 5,000원 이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모둠으로 들어가시면 4,000원에. 얘는 흑장미 군생이에요. 얘도 이제 가운데가 젤리 되는 거 원조 흑장미거든요. 군생이더라고요. 얘도 5,000원. 그 다음에 핑크 드래곤. 얘도 이제 핑크색으로 전체적으로 색을 내주는 핑크 드래곤이 있었습니다. 얘도 5,000원. 얘도 5,000원. 그래서 이렇게 데려갔어요. 그래서 총 16종이에요. 단품으로 하시게 되면 거의 5,000원 행복이네요. 5,000원 행복이고, 이제 모든 선택. 저는 이제 킹 세트를 이렇게 데리고 온 거거든요. 16종. 그러면 4,000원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다 뭐 좋은 가격으로 데려오는 거죠. 이런 것도 그렇고, 스텔라도 그렇고, 이렇게 고급 품종해서 군생들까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이거는 신한다에서 이번에 새로 들어와서 새롭게 세팅이 된 아이들로 해서 전체 선택 16종, 저기 신상으로 들어온 거 보여드린 거 저는 다 데리고 와서 개당 가격이 4,000원대 들어온 거고요. 여러분께서는 개별 구매도 가능하니까 그렇게 선택해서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도 분갈이 후딱 해갖고 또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갈이 완성했습니다. <laughs> 분갈이 16개 다 했는데요. 확실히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다르죠, 여러분. 분갈이를 했던 거랑 하는 모습이랑 안 한 거랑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이런 스텔라 같은 경우에도 그냥 그 화분에 꽉 차게 심었어요. 꽉 차게 심고, 그 다음에 이제 소인재도 이렇게 롱분에, 약간 롱분에 이렇게 심어봤고요. 이렇게 잘 보이시죠? 요것도 얼굴이 좀 작더라고요. 그래서 꽉 맞게 아마빌레 이거 연지곤지도 이렇게 작은 롱분에 이렇게 심었어요. 제가 이거를 그 뿌리는 거의 제가 요새 흙 많이 안 털어요. 그냥 그대로 해서 분갈이 용토로 이제 채워서 분갈이 하거든요. 지금 계절에는 그렇게 해도 되고, 얘네들이 막 성장을 해서 뿌리가 밑에까지 막 내리고 이런 창들은 다 분리를 했고요. 묵은둥이라서 이런 좀 아가들은 그냥 뿌리 건들지 않고 그대로 그냥 크게 몸살하지 말라고 그렇게 바꿔줬거든요. 제가 하는 방식이고요. 또 여러분께서 하시는 방식이 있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여름 이제 더우니까 될 수 있는 뿌리를 건들지 않는 방향으로, 아니면 분갈이를 이제 그 여름 지나고 잘 여름 동안 관리를 했다가 여름 지나고 가을에 8월 중순부터 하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렇게 분을 갈아서 보여드리는데, 보시면 사르먼 요런 아이도 이제 딱 꽉 차게 심었고요. 체리블러썸도 이렇게 화분하기 딱 맞게 거의 다 화분을 같이 사이즈 얼굴, 그러니까 자구랑 로제트랑 화분 사이즈, 지름 사이즈랑 거의 비슷하게 심었고요. 이런 것도 자구 성장하면 자구 나오잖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여유 있게 심은 것도 있고 이렇게 꽉 차게 심었습니다. 괜찮나요? <laughs> 이렇게 신한다육에서 데려온 신상들이고요. 개당 가격으로 4,000원에 데려온 거거든요. 이렇게 4,000원에 그냥 그 각 개당 따지시면 이제 개별 가격이 있으니까 이런 거 7,000원, 5,000원, 얘가 10,000원, 다 거의 5,000원, 뭐 7,000원, 5,000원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스텔라 같은 게 10,000원이고, 그러니까 이제 전체 가격으로 따지자면 얘는 65,000원에 데려온 거고, 개별 가격으로 했을 때는 이제 개당 가격으로 계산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전부 다 선택을 하셔갖고 저처럼 이렇게 분갈이해서 키워보시고요. 이거는 신한다육에서 소개된 다육들이고요. 개당 가격 4,000원에 데려왔습니다. 택배비 포함해서 4,000 얼마 몇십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보시고 선택하시면 되시고, 영상도 있으니까 밤에 찍어서 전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요. 요거 보시고 참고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올게요. 여러분 남은 시간도 편안한 시간 되세요.